고품격 공무원 토론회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아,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자, 아, 소개 한번 하시죠.
안 해도 되는데. <laughs>
이 카메라 보시고 소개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저는 그 홍보 담당관 예, 전산을 맡고 있는 유창원이라고 합니다.
아, 제가 감히 말씀드리지만 홍보과 에이스입니다.
아, 맞아요.
진짜 에이스입니다. 예.
옆에서 봤는데 진짜 에이스죠.
예.
저는 홍보 담당관 전산을 맡고 있는 유여상입니다.
특전사 출신 맞으신가요?
당연하죠. 십일 공수 특전사 특전병입니다.
오.
죄송.
한번 아, 필승 한번 가르쳐 주시죠. 이거. 어. 아, 단결이네. 어.
네, 못 들어와요.
오늘의 주제는 주 사 일제입니다.
네. 주 사 일째요.
지금 주 사 일제를 시행하는 곳이 있어요.
어디요?
대기업들은 한다고 합니다. 예.
음.
뭐 지금 신문에도 좀 떠들썩하고, 근데 이런 주 사 일제를 시행하면은 가장 먼저 하는 데가 공기업이랑 예, 뭐 공무원들이라 하더라고요.
네네네. 예.
그래가지고 우리는 언제쯤 시행할 수 있는가, 그리고 문제점에 대해서 한번 토론해 볼까요?
음.
일단은 주 오 일제 바뀌었을 때 산 증인 아닙니까? 육 일제에서 오 일제로 바뀐
네. <laughs> 맞습니다.
부작용 같은 게 있었나요?
근데 저도 산 증이긴 한데 정확히 언제쯤 됐는지를 잘 몰라서 아까 검색해 봤는데 주 오 일제로 가면 나라가 망한다.
예. 아,
막 이런 음.
음.
내용들이 많았었더라고요. 근데 주 오 일제 시행에 긍정적인 면이 훨씬 많았지 않았나 지금까지 보면.
네.
맞죠. 예.
네, 주 사 일제는 저는 지금 한참 돈을 벌어야 할 시기이기 때문에 음, 임금 삭감이 없어야 되는데 그 임금 삭감이 적용이 되면 저는 좀 어려울 것 같습니다.
그죠, 그죠.
아.
벌어야 됩니다. 음.
근데 임금을 삭감하면은 큰일 나니까 거의 이 분위기가 휴가를 없앤다는 소리를 들었거든요.
그게 크죠. 음.
휴가를 좀 줄인다.
휴가를.
아,
예, 그런 방향으로 이렇게
아,
아, 휴가 없애면 괜찮죠.
완전 없애는 게 아니죠. 그냥 조금 줄이는 거죠.
아니요, 왜냐면 오십이 주인데 오십이 일을 쉬는 건데,
어.
네.
그러면 괜찮죠. 휴가를 줄여도 상관은 없죠.
음.
음,
임금 삭감만 안 하면 되죠, 일단은.
근데 오십 일 쉬면은 연차 쓰는 것보다 확실히 임금 받는 건 줄어들긴 줄어드네요.
음.
삭감이 없다면.
시간, 시간당으로 치면, 친다면은, 예,
예. 시간당으로 치면 한 삼십만 원, 이삼십만 원 줄지 않을까요?
근데 우리 학교 다닐 때도 우리가 딱 느꼈잖아요. 주 뭐 육 일째 하다 토요일에 학교 하다가 다니다가 음. 토요일 학교 안 갔잖아요, 우리가 격일제로.
예, 맞습니다.
예.
서서 이래 바꿔가면은 적응할 수 있지 않을까.
하긴 지금, 그러니까 기업들도 자기네들이 그 이익이 안 되면은 애초에 도입을 안, 안- 시도 안 할 거잖아요.
맞죠? 그렇죠.
근데 이익이 되니까 어쨌든 간에 주 사 일제를 지금 도입해가지고 지금 시범적으로라도 하고 있는 걸로 알고 있는데 전 세계적으로라도 이 차츰 변화가 되긴 될 것 같아요.
와,
그렇게. 예.
지금만 해도 저희 과는 그래도 이렇게 야근을 안 하는 편인데, 다른데 뭐 예산이나,
어머, 야근을 안 해요?
아니, 가끔 하잖아요, 가끔.
어머!
아, 여섯 시 돼서 뒤에 돌아보면 없더라고요.
<laughs> 아니, 저, 아, 저만 가는 건가요?
그래가지고.
아, 아, 예, 저는, 저는 야근이 별로 없는데, 그 관광문화과나 예산이나 재무 보면 맨날 야근해요.
어, 과를 전체로 얘기하시면 안 됩니다.
음,
그거를 어떻게 주 사 일 해갖고, 예, 다 채울 거냐고요, 일을.
네, 저는요.
아, 대기업 같은 경우 그런 게 있어요. 그, 한 달에 한 번씩 하던데, 그게 좀 더 일을 많이 하더라고요.
예.
그 주에는 자기가 좀 더 해서 일을 좀 더 많이 하거나, 아니면은, 우리 초과 시간이 사십 시간이잖아요.
음,
네네.
딴 데는 경기도 같은 데는 더 많더라고요. 오십 시간도 있고 막 있더라고요.
네.
좀 더 늘리면 되지 않을까요? 그리고 그 사람들이 금요일 날 나오면은 수당도 더 챙기고,
그죠? 오색 초과 수당을 더 챙기고요.
주 사 일이 하면 수요일에 쉬나요?
금요일에 쉬고 있다 하대요.
아, 금요일에.
그, 근데 투표했을 때는 수요일 쉬는 게 가장 좋다고 하더라고요.
어,
이틀이라고 하루 쉬고 막 이래 되니까.
맞아요.
저는 연달아 쉬었으면 좋겠거든요. 놀러 어디 좀 가게.
주 사 일제가 적용이 되는 그 목적이 뭐 사기업이나 공기업 뭐 가- 동일한가 다른가 이런 문제도 있고, 만약에 뭐 이 사 일제를 어 일자리 나누기를 목표로 한다.
예.
그러면은 뭐 임금 삭감은 당연한 부분인 것 같고, 아니면은 뭐 생산성이나 효율을 목적으로 한다. 뭐 이런 것도 좀 차이가 있을 것 같아요.
음.
음. 아니면 주 사 일째 하면은 만약에 수요일에 주 사 일째 하는 날로 정하면은 반은 출근하고 반은 출근 안 하고 하면은 공백이 없잖아요.
예.
음.
민원 상대할 사람도 필요하긴 하니까.
각자의 업무 분장이 다른데.
아, 그런 거는 하루 정도는 어떻게 커버 안 되겠습니까? 근데 문제점은 <clears throat> 많을 것 같아요.
아,
우리가 지금 가볍게 그냥 얘기하는 거지만
네.
그렇죠.
많겠죠.
아무래도 임금은 삭감될 수밖에 없고 일하는 시간이 줄어드니까 뭐
예. 예.
네.
그냥 데이터 상으로만 봐도 그냥 그 하루를 출근 안 하는 거면은 그러면 이십 퍼센트 날아가는 거잖아요.
그죠, 그죠. 이십 퍼센트 날라온 거죠.
우리 임금에서 지금 이십 퍼센트 날아간다고 생각하면은 예.
지금 저 얼마 받아요? 아니, 그 공개는 못하겠지만.
아, 공개하셔도 돼요. 어차피 뭐 표 보면 다 나오거든요. 요새 인터넷 잘 돼 있어가지고.
아니, 거의 백칠십. 그래서 이십만 원, 백오십.
화났다, 화났다.
그럼 뭐 하는데요? 그 주 사 일 하면 뭐 할 거야? 누워갖고 유튜브밖에 더 봐요, 그러면.
돈 쓸 때는 늘어나는데 쓸 돈은 적어지네요.
그러니까요. 겸직은 허가해줘야죠. 공무원이 제일 나쁜 게 뭐예요? 겸직을 안 해줘요.
음.
겸직해도 일 잘할 수 있어요. 일 잘하고 하면 돼.
아, 만약 혹시 겸직하면 뭐 할 겁니까? 겸직으로.
유튜브요.
유튜브. 오.
오, 어, 꼭 해본부처럼 얘기하시네요.
어, 설마.
<laughs>
아니,
어, 어, 해본 분 같이 얘기하시네.
혹시 유튜브 해보셨나요?
<laughs> 아, 옛날에 했는데 망해가지고. 아,
아.
아, 그래, 주사일제 하면, 자, 만약에 한다 하면은 반대할 겁니까?
예. 아, 돈, 임금 삭감된다면 전 반대예요.
아, 그리고 제가 잠깐 검색하다가 기사 하나를 봤는데 이거는 이제 좋은 내용들이 있는 것 같아서, 여기는 목표가 백 퍼센트 월급을 받고 팔십 퍼센트 근무 시간으로 백 퍼센트의 성과를 낸다는 목표로 주 사 일제를 도입했대요.
네. 네.
여기는 대기업은 아니고, 그런데 지난해 칠월부터 했고 일 년 정도 지났는데 기사에는 긍정적인 내용 위주로 나왔어요.
음, 네.
채용 경쟁률이 전년 대비 세 배 이상 상승, 우수인재 가능성이 더, 채용이 높아졌고,
네.
음.
음,
그 다음에 퇴사율 현저히 낮아지고, 그 다음에 설문조사에서 주 사 일제에 만족한다가 구십삼 점 오 퍼센트, 잘 활용하고 있다 팔십이 점 사 퍼센트, 삶의 질이 향상됐다 구십사 점 일 퍼센트, 올해 상반기 매출은 전년 동기 대비 약 이십 퍼센트나 상승했다.
음, 예,
와.
그 다음에 인력 충원 없이 직원 수를 유지하며 직원들이 자발적으로 업무 효율을 높일 수 있게 했다.
음.
뭐 이런 내용.
음,
그리고 마지막에 좀 이게 인상 깊었는데 주 사 일제는 직원 복지가 아닌 생산성 향상의 도구라는 것을 확인했다라고 회사에서 이렇게 평가를 했대요.
음,
와.
일 효율을 생각했을 때 주사일제가 진짜 좋은 거일 수도 있어요.
당연하죠. 우리 예비군 가도 예비군 조기 퇴소해라 하면은 시켜준다 하면은
네.
아, 난리 나죠.
전투력 이만 올라가가지고 조교도 다 이기거든요.
난리 나죠. 그죠, 그죠, 그죠.
어, 어,
똑같은 느낌입니다. 지금 보니까. 아, 의성군이 최초로 시행하면은 좋은데 한 번만 한 번만 하게 한, 한 육 개월 정도만 시범 운행
야.
음.
하면은 우리 전투력 올라가는 거 한번 보고 다른 지자체들이 우수 사례로 막 뉴스 나오고 최고잖아요.
아, 그럼 좋죠.
그럼 결혼하신 분 혼자 안, 계, 안 계시니까 애들 케어하는 게 좀 힘들지 않습니까?
아, 학교도 이제 사 일만 가면,
예, 학, 예, 예.
음.
아.
한숨 쉬시네.
아, 좀 힘든 부분이 좀 있긴 있죠.
<laughs> 어, 근데 이제 주 사 일제 하면 주 오 일제에서 제일 크게 발전한 분야 중에 하나가 관광산업이잖아요. 그쵸? 그럼 주 사 일제 하면 더 많이 발달하기도 할 것
예.
그러니까 이걸로 뭐 경기 활성화도
같고, 예.
예, 일자리 창출도 되겠는데요.
음, 일자리
예,
음, 그런
창출도
생각해 볼 수
부분도 있는
되고, 예,
있고.
것 같고.
그죠.
근데 아무튼 엄마 입장으로는 혼란스럽네요.
그래서 결론은 우리가 주사일제 하면은 좋네요.
네.
이게 뭐 임금이 삭감되는 것도 있고 뭐 휴가가 줄어든다 하는 것도 있지만 진짜 완전 주사일제 하면 좀 빡실 것 같고 뭐 격주로 하거나 아니면 한 달에 한 번이나 뭐
예.
음.
이분의 일 근무나.
음,
그럼 다음 토론, 토론 주제는 우리 교권 추락에 대해서 애들 체벌을 해야 되나 안 해야 되나 그거랑 이제 공무원 퇴사율이 높은데 그거 한번 해보죠. 아, 다음번에 만나기로 하죠. 오늘 주제는 민원응대입니다. 뭐 경찰서나 아니면 관공서 가서 불을 지르는 것도 있었고요.
네.
실제로 총 들고 와가지고 난사해가지고 돌아가신 분도 있고.
음.
도끼로 다 찍어 죽일 거야라고 막 표현을 하시는 거예요.
아, 저도 있었어요. 아니, 법적 조치가 필요하다니까요.
아, 어, 테이저건 배치가 절실합니다. 가까이 한 개씩.